우리 친구들 싱글벙글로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찬양해볼게요. 싱글벙글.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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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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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슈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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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옆 친구와 인사해요.
옆 친구와 인사해볼까요?
샬롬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랄랄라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벙글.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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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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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슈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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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글
이번엔 옆에 계신 선생님들과
선생님과 인사해요. 샬롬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랄랄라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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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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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슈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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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과 인사해요.
싱글벙글. 제일 큰 목소리로
샬롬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랄랄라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자, 친구들, 우리는 누구만을 따라가야 될까요? 맞아요. 하나님도 맞는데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 뭐죠? 맞아요. 우리 예수님만 따라가요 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분 따라가려네 찬양할게요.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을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네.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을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네. 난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나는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
아주 작게 처음부터 해볼까요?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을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
처음부터 더 작게 개미 많은 목소리로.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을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
일어나면서 난 두렵지 않아요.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네.
난 두렵지 않아요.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마지막으로 어두운 눈을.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네. 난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자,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해 볼게요. 사랑해요. 다 같이 찬양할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사랑해요. 아주 크게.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
씩씩하게 해볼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맘에 계신 주님
내 맘에 계신 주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얗게 씻어주세요.
말씀 들을 준비 됐어요? 네! 네! 준비 완료! 와, 잘했어요. 자, 이제부터 전도사님이 하나님 나라 말씀 전해줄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짜잔 이런 가운을 딱 입었어요. 뭐예요? 이거 어떤 분이 입는 가운이에요? 오, 우리 친구들이 다 알고 있네. 전도사님이 의사가 딱 되는 순간 우리 친구들 열이 있나 없나 여기 겨드랑이에다도 넣어보고 36.5도 아주 정상이에요. 자, 아, 우리 친구들 주사 맞고 싶어요? <laughs> 주사를 뿅 넣기도 하고. 그래, 우리 친구는 아 해보세요. 이빨이 몇 개 썩었나? 어머나, 우리 친구는 은니가 3개나 있네. 우와, 우리 친구들이 몸이 아플 때 찾아가는 곳이 어디예요? 병원 가서 누굴 만나요? 의사 선생님을 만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의사 선생님을 만나는데 몸도 고치시고 우리의 마음에 병이 들어서 아플 때도 우리를 고쳐주실 수 있는 더 멋진 분이 있어요. 우와, 우리 친구가 멋있게 예수님 그랬어요. 그럼 우리 이번에 말씀 속으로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짜잔. 이 친구의 이름은 마태라는 친구예요. 마태라는 친구는 직업이 뭐였겠냐면 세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세리라는 직업 우리 친구들 들어본 적 있어요? 아마 못 들어봤을걸? 세리라는 직업은 어떤 직업이냐면 그 마을의 사람들한테 세금을 걷어서 마을을 다스리는 사람에게 주는 역할을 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 바로 세리예요. 그런데 이 마태는 돈을 열심히 걷는 것까진 좋았는데 나라에 세금을 내는 건 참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마태는 한 가지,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도록 나는 돈을 더 많이 거둘 거야. 나라에서 정해준 세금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많이 걷어서 내 주머니에 쏙 넣고 가난한 사람한테도 더 많이 걷고 돈이 내가 점점 더 많아지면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못할 거야. 난 점점 더 훌륭한 사람이 되고 아주 멋지고 행복한 사람이 될 거야. 그래서 마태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정사정하고 저 한 번만 봐주세요. 세금 내일 낼게요 해도 다 필요 없어. 당장 오늘까지 내세요. 그래서 돈을 마구 마구 걷었어요. 그러니 사람들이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점점 마태가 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외톨이 같은 기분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외톨이가 되면 될수록 마태는 점점 부자가 되었죠. 어느 날, 이날도 마태는 사무실에 앉아서 돈을 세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늘 마태는 요 나무 밑에, 이 그늘 밑에 사무실에 앉아서 돈을 막 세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어. 저기 마태가 있네. 아, 나 피해서 가야겠다. 또 나보고 돈 달라고 하겠지? 그런데 마태는 그 모든 걸 다 알고 있었지만 못 들은 척하고 난 친구 없어도 잘 살 수 있어. 그래, 돈이면 최고지. 오늘도 돈을 세고 있었어요. 특별히 요 돈은 마태가 아주 좋아하는 반짝거리는 예쁜 돈이었죠. 그런데 마태가 이 돈을 만지작 만지작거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땅으로 뚝 떨어져서 마태가 내 돈 떨어졌다. 주워야지 하고 있는데 이 돈이 떼루루루 떼구루루 떼구루루 굴더니만 예수님의 발 앞에서 쿵 하고 똑 떨어졌어요. 어? 저분 누구지? 예수님인가? 아, 나 저 돈 주워야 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마태에게 마태야, 아주 깊고 고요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마태에게 말씀하셨어요. 마태야, 너 나를 따를 수 있겠니?
마태가 그 한마디에 네, 예수님! 하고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따를게요! 하고 딱 결심하는 거예요. 어머나. 마태는 그 전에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마태를 예수님께서 부르시자 마태는 금방 네, 예수님, 제가 예수님 따라갈게요 라고 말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마태는 예수님이 마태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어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마태를 부드럽고 고요한 음성으로 부르셨을 때, 아, 예수님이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사실 나는 친구도 없고 돈에 마음이 빼앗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고 계셨어. 그런 예수님만이 나의 진정한 친구가 돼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와, 나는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지. 그날로 바로 마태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거예요. 그러고 나선 마태에게 세리 친구들이 있었는데 이 좋은 예수님을 소개해주고 싶어서 아주 큰 잔치를 벌였어요. 잔치를 벌여서 친구들을 초대했는데 사실 마태에게는 친구가 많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성경을 많이 아는 사람들도 초대가 되었고 마태의 세리 직장 동료들도 초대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바리새인들이 딱 봤을 때 예수님이나 마태는 바리새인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바리새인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저거 마태고 예수잖아. 아, 이 자리에 초대받은 것만으로도 기분이 너무 나빠. 저 사람들은 말씀도 잘 안 지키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 그리고 저런 죄인들하고 같이 밥을 먹어야 하다니, 아, 기분 나빠. 나는 여기서 있지 않겠어. 그 얘기를 예수님께서 딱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픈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하고 아프지 않은 사람에겐 의사가 필요 없지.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도 저는 예수님 없이 혼자 잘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어제 우리 아빠가 저한테 장난감 사줬는데 그 장난감 생각이 마음에 가득가득 해가지고 예배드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또 그런 친구들 있어요? 아니면 오늘 우리 바깥에 있다가 뭐 하기로 했어요? 거봐요, 거봐요. 에어바운스가 마음에 가득 있으면 예수님이 계실 자리가 얘들아 나도 좀 들어갈게. 좁다 좀 비켜줘. 예수님이 마음에 들어오고 싶으신데 우리 친구들이 놀이기구로 꽉 차 있으면 예수님이 들어오실 수 있겠어요? 들어오시기가 힘들잖아요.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늘 생각하고 예수님 너무 사랑해요 할 때는 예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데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말고 다른 것들로 기뻐할 때 예수님이 마음 아파하세요. 바로 그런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죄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죄가 가득할 땐 예수님께서 똑똑똑 노크를 하셔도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예수님 따를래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언제든지 우리 친구들을 불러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 얼굴 한번 볼까요? 옆에 있는 친구들 얼굴 한번 봐봐요. 우리 옆 친구들의 얼굴을 봤을 때 이 예쁜 얼굴들을 예수님께서 부르실 거예요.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부르려고 출동하실 건데 우리 친구들 손마이크 쫙 해볼까요? 전도사님이 손마이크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하고 크게 부르면 예수님이 출동하실 거예요. 손마이크 쫙! 예수님!
어허허허허허허. 오늘 전도사님 말씀을 듣자니 여러 친구들에게 제가 필요하다고요. 나를 따를 준비가 되었다고 하던데 나의 제자가 되어 어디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겠다고요. 그렇게 할 수 있나요? 그럼 제가 나를 따르라 하고 외칠 때 여러 친구들이 네네 예수님이라고 대답해 줄 수 있으세요?
네!
있으세요? 예, 그럼 이 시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를 따르라!
네, 네, 예수님!
어허허허.
우리 친구들 다 대답했어요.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다 따를 수 있다고 대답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씩씩하게 대답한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결심한 친구들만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예수님, 나를 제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예수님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말씀 따라 기뻐하며 순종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